봐봐. 봐봐, 이것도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그래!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 롤드컵 끝나고 하려면은, 야, 씨, 너무 많은데? 뭐부터 정리를 해야 되나?
아,
잘 됐네. 내 총은 쓰레기를 연료로 쓰거든.
요즘 애쉬 존나 많이 나오네. 야, 여기 누가 와다 있냐? 니가 있냐?
우리
여기 누르면은 왼쪽에 갈리오라고 나오잖아. 왜 십이야 또?
아니, 씨, 니가 패배자 새끼니까 시비 걸지. 어?
나, 나 때문에 졌냐고.
어, 너 때문에 졌는데? 너 유성바루스 할 때 그거 나 때문에 진 거 아닌데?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너도 나, 나 때문에 진 거라며. 어?
너는 네 기대치 기분이
너 때문에 진 거지. 아니, 왜?
기회는 있어.
왜 자꾸 입 털어? 져놓고? 진자는 말이 없다. 어, 할 말 있나? 그냥 이제 버스나 타. 어? 아이고, 대회에서 맞은 거 여기서 분풀이 하네. 지렸고. 한 대 더 치지 그랬어.
최명님,
아, 너무 아까워. 어, 까비 까비.
방아쇠만 당기면 녀석들의 시간은 멈추는 거야.
설태명님,
상호야, 상호야. 그 애쉬 더블유 피한 방법 알려줄게. 미니언 뒤에 있어.
기본적인 거잖아.
기본적인 건데 자꾸 맞길래 알려준 거지. 패배자니까.
그래서 오천 개 누가, 누가 걸어주셨?
그렇지. 역시 이상호. 그렇지.
왜 안 잡아?
어떻게 잡아, 이 개야. 힐 있는데. 아, 힐이 없구나.
뽑아줘야지. 아니, 잡아줬어야지. 아니, 끝까지 갔어야지. 힐 없는데. 아니, 상대 힐도 없고 그냥 평타 안 되면 잡는 건데 왜 그러는데.
아, 미안해. 나 무리하고 싶지 않아, 너처럼.
우리가 아니라 이거 할 수 있었던 거잖아, 솔직히 말해서.
응, 아니야.
아니, low risk high return인데 왜 안 하는 거야? 이거 무조건 low risk야.
그럼 저 말을 처음부터 쓰던가. 저 말을 마지막에 써놓고 왜 안 치냐고 하면 뭐라고 하냐?
봤어?
어?
못 봤어? 아, 봤으면.
저 말을 처음부터 쓰던가. 저 말을 막턴에 써놓고, 씨.
아, 아니, 이거 무조건 잡는 건데, 오늘.
아니, 그니까 저 말을 처음부터 쓰던가.
아, 날라가고 싶다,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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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또 왔네. 봐봐. 봐봐, 이것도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그래! 이렇게 말하잖아.
아니, 방금은 내가 잘했지. 더 잘 깔았잖아.
나, 잘했다고 했잖아. 왜 화야, 성격이야, 또.
너 그냥 가만히 버스나 타.
이렇게 말하면은, 씨발, 내가 기분이 나쁘지. 방금 내가 다 해주고, 할 거 다 해줬는데.
지랄, 지랄 다타기 새끼. 너 이제 조용해.
나도 무인 상황에서 할 거 다 해줬잖아.
너는 발언권 없다.
여... 아니, 여진 터뜨리고 할 거 다 해줬구만.
너는 발언권이 없다. 리신 발견한 것도 누구? 갱승제로.
리신, 나도 여기 와드 위치 봤는데요, 여기.
어, 지랄. 내가 더 빨리 반응했어. 반박 못하죠?
아니, 뭘 봤는데, 나도 봤,
반박 못하죠? 반박을 못해버리죠.
나도 봤다고요.
아, 예.
내
야, 리플 볼래?
아이.
누가 반응 먼저 했는지?
아, 반응은 네가 빨리 했다. 나 근데 아까 오른은 솔직히 네가 잡을 수 있었던 건데 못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거는 네 뇌피셜이고 네가 점화 끝턴에 써서 그런 거고요. 점화 첫, 처음 턴에 썼으면 내가 반응할 만 했는데.
음, 아니고. 난 끝까지 가. 야, 저 말을 어떻게 처음 던에 쓰냐. 그거 끝까지 갖고 감각적으로 써야 되는데.
아, 그래서 너가 멸망전 광탈.
선생님이 나한테 뭐라 했는지 알아? 너무 감각적이라고 했어.
우리 용용이는 처음부터 점화 쓴다네. 우리 용용이는 점화도 처음에 쓰고 각도 안 줘.
시간이 원형일 순 없, 직선이어야 한다니까?
무리도 안 해. 존나 잘하지.
뭐라는 거야, 오피 파이크이.
어? 그때 상호야, 그때 그 사건이다. 프리징 하고 있는데 싸움 걸자. 정글 보였다 이번에.
그때나, 그거 지금 각 봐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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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가, 가, 와!
야야야, 뭐야.
그건 되지.
미래를 지켜내야만 해.
오호.
뭐야.
야야, 너 죽으면 안 돼.
아, 근데 이거는 미야! 아, 이거? 아, 이거? 아.
시간이 충분하다는 착각은
아, 근데 뭔가 내가 이거 랜턴 좀 늦게 탔어.
근데 나 이거 솔직히 말하면 나 너 존나 못했다 생각해.
왜냐하면 저 벽, 아, 이거 벽 때문에 그래. 그 오른 벽 때문에 못 탔어.
아니, 아니야. 이거 진짜 그냥 너가 kiting 같이 했으면 나는 우리가 이겼다고 생각해.
종료되지.
너무 쫄아 있어, 너. 핑퐁 같이 해줬어야 돼, 방금은.
아, 알았어, 다이아.
아니, 치여갖고 얘기하냐, 이 게임에서.
맨날 다 따기 새끼들 무시하면.
계속 할,
들어가.
이건, 어, 됐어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좋다. 뭔가 티키타카 맞는데?
정글 올 확률 높아.
티키타카 만든다.
야, 정글, 어, 오케이. 티키, 티키타카 살짝 맞아.
어, 이거 근데 리신, 리신 생각해야 돼. 리신 없어. 리신 없어. 봐줄 확률도 굉장히 높아. 봐줄 확률도 높아.
리신 미드.
오케이, 리신 미드 확인.
아는 길이네.
더 생각해라.
이 길이 어떻게 끝나야 하는지도 알고 있고.
어, 리신 오래 확인.
리신 내려올 확률 높아.
오케이. 이거 이 정도까지 푸시하는 거면 이거 리신 내려오는 거야.
얘네, 얘네 까불면, 얘네 까불면 근거 있는 플레이. 근거가 리신.
어, 근거 있는 플레이. 근, 어, 어, 오케이.
근거가 리신이야. 갑자기 안 무빙을 한다. 그럼 근거가 리신.
어렵거든?
이 길이 나
잡았어, 이거.
오케이, 좋았어. 야야야야, 근데 이거, 아, 씨발. 잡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건 아니지!
왜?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잡는 거 아니었잖아, 방금.
아니, 씨발, 잡을 수도 있지.
야, 운에 맡기면 안 되지, 플레이를. 확실하게 해야지.
아니, 씨. 너는 그럼 아까 왜 이렙에 그렇게 했어?
난 그렇게 생각해. 네가 저걸 잡는다고, 잡는다고 라인 다 갔어?
그것도 운이, 운이야.
라인 생각한 거야?
뭐?
라인 생각한 거냐고.
어.
야, 이거, 더, 더! 뭐 하는데, 더!
깔았잖아, 개새끼야.
아.
평타한대 더, 그렇지.
어, 여기까지. 마, 마, 맞을 거야. 아, 존나 초감각적이지 않냐? 한, 한 마리. 아, 여기까지. 아, 아, 여기, 아, 아, 아,
잡아.
나이스!
어땠어, 이상호? 티키타카 지렸어?
어우야. 어, 어, 야, 지렸어. 송하영 마음, 마음이 지려.
야, 이상호! 이게 우리야.
그래서 내가 총을 들고 다니는
이게 우리야. 그냥 이게, 이게 듀오야.
어, 이게 우리지.
누가 막을 거야?
야, 이상호 딱 네가 평타 칠 줄 알고 내가 빠진 거 봤지?
누가 막을 거야? 봤어. 지렸어. 그냥. 이게 우리야. 이거 봐주지 마. 봐주지 마. 얘네 기대했던 낚시 애들이야.
쟤네 벌레야. 벌레들 버려.
어, 벌레, 벌레.
야, 육렙이다.
어, 어, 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어, 니는 너무 잘 맞는데, 이거?
야, 오른 top이잖아, 상호야. 빨리 시야 먹어봐. 시야 먹어봐.
오케이.
저, 애...
잠깐, 애쉬 선 넘는다. 집 갈라고 한다.
저항하지 마.
근거 확실해? 근거 있어? 이거는 내가 안로 한번 들어가서 핑거드 하나 있거든. 핑 한번 쓱 박을게.
음.
네, 애쉬 궁 있다는 거 생각. 자, 여기, 여기다 고쳐봐. 나 그랩 한번 노릴까?
오른 올라오면 멀었어.
근데 이거 돈은 그냥 너가 혼자 먹는 게 나을 듯. 한 칸 먹으면 여진 터뜨리러 갈게. 한 칸 먹으면 니가.
이게 내 시간 플라즈마 발사기야.
오른 저기 있어.
일단 전면.
오케이. 터뜨릴게. 근데 전령 먹으려는 생각. 이긴 게임들 빡빡하게 끝까지 굴려야 돼.
야, 이럴 때는 니가 올라가. 상호야, 올라가라고.
이럴 때 올, 올라가라고. 안 올라가도 돼. 이득 봤어.
아니, 나 안 올라가도 되겠다.
앞에서 그냥 내가 압박만
근데, 아니, 근데 내가 이런 거 상황 알려줄게. 이거는 무조건 내가 혼자 먹은 거잖아. 그치, 상호야?
어, 어.
그럼 너는 시야를 안, 이미 시야를 여기 다 먹었잖아, 우리가. 어?
어, 어.
있어.
그럼 씨발 모습 안 보여주고 올라가도 좋은 거라니까, 이런 건?
근데 여진 더, 그, 철거 터뜨려갖고 타워를 좀 더 빨리 미는 건 나.
아니, 어, 내가 혼자 먹는 게 나아.
머리카락 보인다.
그래?
응.
역사는 생각만큼 쉽게 바뀌지 않아.
그냥, 그냥 건 거야?
뭐하냐?
일부러, 이거 낚시. 뭐, 솔깃하지 않아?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왔어. 조심해.
어, 왔어. 알아, 알아. 근데 이거, 이거?
아, 아니, 하지마, 개새끼야.
어, 안 해. 이 새끼는 심했지.
어, 그건 맞지.
얘들아,
잠깐 여기 낚시하면 각 나오나?
그거 살짝 보이긴 해. 내가 시야 다 먹어놨거든?
아, 이게, 어, 이게. 오른 반응 못하거든, 어차피. 오른 반응 못하고 오는 라인.
그건 맞아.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얘까지 갈 거야, 얘까지 갈 거야. 둘 갈 거야. 앞에 막아줘, 막아주는 중, 궁 막아주는 중. 하면 돼. 궁 막아주는 중이야, 막아주는 중이야, 막아주는 중이야, 막아주는 중이야, 막아주는 중이야.
어? 미안하다. 미니언 한 대 쳤다. 퍼포먼스 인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런 실수는, 아, 버펀 인정, 인정, 이런 실수는 해도 되는 실수야.
퍼포먼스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해도 되는 실수가 있고, 돈 받은 실수가 있는데, 돈 받은 실수는 아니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전령 쪽 설계해보고 싶거든?
아니, 근데 내가 요즘 느꼈는데, bottom은 top 가면 안 돼.
어.
그냥 미드, 미드 가서 양 사이드 운영하는 게 좋아.
오케이, 미드 쪽으로.
뭔 느낌인지 알지? 달려. 달려, 이상호.
알, 알지, 알지. 어, 그대로 가는 중, 그대로 가는 중.
보여줘.
그대로 가는 중.
보여줘. 보여줘. 이미 했다. 이미 했다. 이상호! 그렇지. 평타 마무리!
차, 여기까지.
딱 오른까지. 딱 한 다음에, 이 한 다음에 딱 더 하나 깔고, 안 맞으면 어쩔 수 없고.
차, 차. 차. 어, 여기까지.
딱 이렇게. 어. 자, 이건 어쩔 수 없어. 어이, 방어를 줘.
무빙 티키타카 싸움 건다, 얘. 걸면 맞아야지. 도발 걸면서, 아이고, 아깝다.
아비.
리신 육 렙이고 궁극기 유무 입고.
오케이, 죽였어.
샷!
너무 까불었어.
이거 너무 무리 안 할게. 혹시 모르니까 들어오는 거 생각해서.
이상호, 이상호!
왜, 왜, 민규야?
나 다이아 카드야?
그거, 그니까, 그니까 그런 너 같은 애들을 그걸 한번 할라 했거든. 그니까 그 중에서 팀장들끼리 모여갖고 김민규는 플랫 카드냐 다이아 카드냐 이런 거 결론을 내릴라 했는데.
어. 어.
어.
잡았어. 아, 까비.
일단 다 해보고 생각하는 거 고양이 같지 않을까?
힘 있구만. 나이스.
갱제 형, 나 다이아 카드야?
넌 개, 다이아지.
나랑 팀 할 거야?
어, 나쁘지 않, 아, 일단 보고. 나 일단 게임 중. 야, 이거 하나 더 밀자, 상호야. 뒤에 대기해봐.
나 이따 잡아줘. 어차피 노방종.
야, 어디가, 개.
오케이. 오늘까지 해보고 생각, 그 생각해서 아프리카랑 얘기해볼게. 내일 아, 오전에 얘기해볼게, 아프리카랑. 오늘 너무 힘드니까.
일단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뒷라인 잡으라고. 이럴 때 위험하다고.
아, 아, 랜턴. 위험할 건 없지. 상대가 뭐, 뭐.
아니, 위험하지. 애쉬궁 맞을, 나 스펠 하나도, 하나도 없는데.
깝치는데?
조심해. 여기 근거 있는 애들이야.
뭔가 없는 것 같은데?
더 이상 안
있다니까. 있잖아.
얘 뭐래?
아니, 씨발, 있다니까. 저기 가가지고 굳이.
귀엽. 아니, 근데 이거는 판테온이 좀 뇌절해갖고 뒤에서 봐준 거야.
아, 그니까, 있잖아.
아, 아, 잠깐만. 애쉬 궁 받았어. 나 티크 나와, 티크 나와. 자. 어, 깔끔. 잡아줘버려. 그렇지. 잡아줘버려. 아주 깔끔해요.
내가 있는 한 어림없어.
오른 까부는데? 랜턴, 랜턴. 아니, 그래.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걸 하고 하는 게 낫지. 왜냐면 확실하게 얘가, 얘가 모션, 모션 기대감이 없었잖아.
아니, 근데 옆에서 튀어나올 수도 있었잖아.
그냥 모션을 그냥, 아니야, 내가 봤어. 리신 위치 봤어. 보고 한 거야. 그러니까 상대의 모션이 맞을 수밖에 없는 모션이었어요.
와본 곳이고.
애쉬 몰락이라서.
봐봤어.
야, 이상호.
어.
오천 개 걸고 눈썹 꽝 오천 개 할라는데 할 거야 말 거야? 참가 할래 말래?
참가 불발.
참가한다고 만다고.
이거, 아, 나 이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밀게 한번. 나, 나 투시게 있어. 걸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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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아, 미안하다. 나 뺄게, 미안하다, 뇌절.
야, 이씨. 아,
아, 근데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나 방금.
그건 맞아.
어, 끌어들임. 끌어들임. 바보처럼 끌어들임. 뭔가 브론즈식 끌어들이기. 왔잖아.
<laughs> 와, 씨발, 병신들. <laughs>
이걸 당하네. 야, 솔직히 진짜 쓰레쉬 잘하지 않냐 나? 어?
내가 잘하는 거야.
아, 이 새끼 말해봐 진짜.
아, 진짜 솔직히.
이게 너 나랑 존나 잘 맞아 솔직히. 인정?
야, 여기 덧 있다. 잘 봐.
네 단점 내가 보완한다니까 진짜로.
아니, 지랄 좀 하지 마. 응?
아 진짜로.
내 기억.
그러니까 포트리스로 치면은 내가 그 double up이야, double up. 뭔지 알지? 평타 두 대 날리는 거. 네가 그 세고. 얘 나 알고 있었어. 너 올 거라는 거 얘야. 랜턴 있기.
어?
괜찮아. 방금 만약에 알리 없었어도 살았어.
그건 맞아.
내가 내가 어차피 걸어놨어서 이거 올 수도 있거든. 생각 좀. 좋아. 랜턴 혼자 올게.
헤드샷은 시간도 치유할 수 없.
개피.
어, 이걸?
뭐야, 이걸 못 끌어?
어, 이걸 앞까지 무빙 온다고? 아니 근데 이건 앞까지 무빙 올 줄 몰랐어 얘가. 밀어줄 거요.
빨리 없애야지. 그러다 헤드샷 발견 퉁퉁거리기라도 하면 안 되잖아.
앞무빙으로 인한 쫄개 만들기. 앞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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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무빙. 살짝 뒤로 빠지. 다음 플레이 뭐 할지 생각 중. 레드.
야, 봐.
이거 안 줘. 그래서 랜턴 대기 중이야. 사실 잭스 날라와도 바로 Q 걸어줄 거야. 아, 얼굴 보여줘도 되겠다. 무서울 거 없네. 가도 돼. 들어도 돼. 그래서 위험 제거. 아, 괜찮아. 천천히 해. 괜찮아. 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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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씨. 그걸 왜 붙어서, 랜, 아, 랜턴 탔는데, 씨. 아우.
예.
어떻게든 킬 딸 생각만 한 거 봐. 원딜 살려야지.
필살이 아니라 나 너 지켜주려고 한 거야, 방금.
야, 씨. 랜턴을 다 뒤로 빠져야지. 왜 그걸 앞으로 붙냐고.
음, 살려준 거야? 게임 왜 이렇게 쉽냐?
아니, 원래 여기 애들 못한다고.
뭐야? 아니, 게임 너무 쉬운데, 이거? 이지합니다, 이지해요.
기본.